제가 머리가 굉장히 길었습니다. 네, 굉장히 머리가 지금 또 다시 기른 거지만 머리가 굉장히 길었고 약간 그런 약간 여성스러운 모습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제가 그 모습을 이렇게 탈피하고자 머리를 짧게 확 잘라버린 적이 있어요.
지금도 길잖아요.
그때 이후로 저는 약간 좀 터닝 포인트인 것 같아요. 왜냐면 내가 여태까지 가져오던 거를 버리고 이제 와이지라는 회사에서 이렇게 새롭게 시작하면서 네, 이렇게 와이지란 곳에 물들면서 정말 이렇게 좋은, 좋은 멤버들을 만나고 그냥 저는 와이지 와서부터가 모든 게 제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이렇게 정말 너무 기쁩니다. 네.
어, 네. 어. 근데 정말 맞는 게 그 태용 군이 처음 연습생 시절의 에피소드를 얘기해 주자면 어, 정말 머리가 길었어요. 머리가 길고 그때까지는 뭔가 행동도 조금 조심스럽다거나 약간, 약간 여성스럽게 뭔가 제스처를 한다거나 어, 노래를 부름에 있어서. 근데 머리를 이 친구가 뭔가 되게 다짐을 했나 봐요. 그래서 머리를 되게 짧게 딱 밀고 오더니 그때부터 아주 그냥 상남자가 돼가지고 정말 다음 평가 때부터는 완전 백팔십 도 다른 남태현의 모습으로 어, 평가를 받던 뭐 그런 기억이 나거든요. 예, 그건 정말 좀 중요한 터닝 포인트지 않을까 저도 네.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그다음 진우 형은요?
네.
저는 어, 저도 윈이라는 프로그램을 설명을 하자면 그 배틀 도중에 굉장히 힘들었던 적이 있었, 있어요. 예. 그때 사장님께서 음, 한 말씀이 있으세요. 사장님한테 직접 들으진 않았는데 그 이제 프로그램 작가님한테 들은 건데 <clears throat> 제가 그때 아주 큰 실수를 하고 이제 다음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는데 사장님께서 그 잘못을 아는 스스로가 그 잘못을 아는 게 그 프로의 세계라는 걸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사장님께서 진우는 어, 프로로 거듭날 거다 생각을 그렇게 스-, 하셨거든요. 음. 사장님께서. 그래서 그때 그 말씀을 이제 듣고 정말 많은 생각도 하고 정말 노력도 많이 하고 그때 좀 많이 바뀌었던 것 같아요. 예.
아,
아, 진짜 실수를 했지만 뭐 사장님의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정말 지금까지 그게 원동력이 됐구나.
저는 예. 예.
근데 이거는 저희도 사실 몰랐어요. 네.
음.
저희 멤버들도 사실 좀 처음 한 얘기인 것 같아요.
너무 감사드리죠, 사장님.
분위기 전환해서 민호는 또 어떤 터닝 포인트?
어떤 터닝 포인트가 있나요?
아, 근데 분위기 전환이라는 순서를 그렇게 붙여버리면 저 굉장히 진지한 거 얘기하려고 했는데,
그래서 분위기 전환 한번 시켜줘야죠. 진지한 거, 진지한 거 진우 형이 했으니까 또 재밌는 거 해주겠지, 민호가.
아, 갑자기 이렇게 생각하려니까 정말.
에이.
진지한 얘기 해도 돼요.
어, 아, 저는 <laughs> 아, 이렇게 웃긴 걸 이렇게 자꾸 부담.
부담, 부담, 부담됐어, 지금 부담됐어.
어, 아.
정말 그러기에요, 정말?
<laughs> 아, 하고 싶은 거야, 하고 싶은 거였어.
아유, 정말 생각해놨는데 정말.
한참 생각하고 있었는데, 지금.
예, 아우, 저 생각하는 거 정말 어려워요. 자, 네. 저는 근데 아마 다 똑같아요. 윈 때 뭐 그쯤이 가장 큰 인생의 터닝 포인트인데 저는 그 중간에 그 사이에 제가 리더였었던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러다가 굉장히 그때 정말 힘들면서 엄청난 책임감을 갖고 있었는데 어떠한 뭔가 부상으로 인해서 그리고 뭐 저의 부족한 점으로 인해서 바뀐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의 승윤이가 리더이고요.
근데 진짜 그때 노력 엄청 많이
그때
아, 많이 힘들어했죠.
했었는데 바뀌고 나서 진짜
어 그때 너무 힘들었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진짜 정말 자책도 많이 하고 너무 힘들어했는데 그 순간에 만약에 리더가 바뀌지 않았더라면 지금 이 자리에 저희가 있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왜냐면 승윤이가 그만큼 더 잘 해주고 지금까지 잘 이끌어주고 때, 있기 때문에 정말 그런 부분에 있어서 터닝 포인트가 되지 않았나. 승윤이한테 너무 고맙습니다.
아, 갑자기 저한테 고맙다는 얘기. 아유, 아유, 아유,
아, 리더
아,
감사합니다.
바뀐,
훈훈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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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좋아.
아유, 눈물이 날라 그래.
네. 네.
네.
멤버들의 이런 속 깊은 얘기, 좀 처음 듣는 얘기도 있었고, 네.
네, 아, 좋았어요.
어, 뭉클했어.
굉장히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은데요. 네.
음.
자, 조금 이렇게 분위기를 전환시켜서 두 번째 주제입니다. 두 번째 주제. 저희가 원하는 거죠.
아주 원하는 거죠.
어휴.
자유 시간이 필요해!
필요해! 필요해! 필요하다고! 사장님 꼭 이 코너 가장 중요하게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입니다. 네. 저희가 지난 팔월 데뷔 이후로 정말 너무 감사하게도 정말 많은 스케줄들을 이렇게 소화하고 있어요.
그렇죠.
근데 진짜 이 스케줄들을 소화하면서 솔직히 어떻게 보면 저희는 진짜 너무 행복해요. 나날이 진짜 매일 아침 눈 뜰 때마다 새로운 그 일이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기쁘고 그렇게 소화하고 있는데, 하지만 또 그래도
그렇죠.
벗.
이렇게 자유시간이 한 번씩 이렇게 딱 주어지면 좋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원, 원동력이 되죠.
그러니까 네, 그런 거를 이제 한번 생각을 해봐서 만약 지금 당장 딱 하루의 자유시간이 주어진다면 가장 하고 싶은 게, 가고 싶은 곳, 무엇이든 무엇인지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이건 승훈이 형부터 가볼까요?
제가 일단 말하기 앞서서 우리 괜히 막 어, 의식해서 저는 쉬는 날에 녹음실에 나와서 곡 작업을
아.
지금 승현이 그 생각하고 있어.
하면서 그 다음 타이틀곡을 제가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괜히 우리 이런 거 서로 얘기하기 없기로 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알겠습니다. 알,
아, 난 하고 싶은
정말로
알겠습니다.
게 있어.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하고 싶은 게 있어요.
정말로 그런 거. 아 그래 그래 그런 거 없기로 해요.
네.
알았어요.
저는 하, 아 근데 하루예요?
네, 딱 하루의 시간이
아, 하루면 너무
아, 나 하루 좀 부족한데?
하루.
너무 부족한데 아, 자유롭게.
아, 아니 그러면 자유롭게 얘기해요. 왜냐면 자유 시간이 필요하니까.
오케이 오케이. 저는 만약에 휴가를 받게 되면은 스킨스쿠버 하러. 예, 왜냐면 저 그 컬러링 뮤직비디오 찍으면서 오 미터 수심 밑까지 내려갔잖아요.
스킨스쿠버. 아, 네, 맞아요.
산소 호흡통 끼고 오 미터까지 내려갔는데 뭔가 그 물속에서 바라보는 세상이 비록 약간 수영장 같은 곳이었지만 뭔가 새로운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시간이 나면은 뭐 이렇게 뭐 세부라던가 이렇게 저기
세부,
진지하게 배우고
예,
세부 좋죠.
싶은.
와.
물이 따뜻한 나라로 가서 스킨스쿠버.
물이 따뜻한 나라. 뭐.
하지만 하루라서 못하는 걸로.
네, 어쨌든 그냥 뭐 자기만의 그냥
뭐
아, 뭐
자유로운 거니까.
동해 앞, 뭐 제주도로 가서 뭐 모시조개라도
이런 자유 시간 이런 거는 가장 자유롭게 얘기해줘야 이렇게 상상을 저희가 그런 그런 노하우가 조금 있어요. 진짜 힘들 때나 답답할 때 상상을 하는 거예요. 눈 감고 딱 이렇게 상상하는 거예요. 그럼 너무 좋아요, 진짜.
어 지중해다 요 이곳이.
그러니까 그런 걸 한번 얘기해 보도록. 네, 승윤이 형은 또 어떤 게 하고 싶으신가요?
저는 뭐 저는 뭐 기간은 뭐 길면 더 좋은 거고요.
네네.
뭐 근데 일단 하루에 어, 자유 시간이 주어진다면 일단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어, 백화점 여는 시간에 가서 일단 쇼핑을 좀 하고 싶고요.
오,
오, 디테일해.
여태, 여태까지 못했던 쇼핑을 좀 한 다음에 쫙 쓸고 나서 친구들 만나서 한 1시쯤에 딱 내가 좋아하는 나시고랭을 딱 먹고
디테일해. 한시쯤.
어,
나시고랭!
나시고랭을 딱 먹고 그 다음에 어 이제 나시고랭 먹고 아 포만감 아 포만감 하면서 이제 카페 가가지고 바닐라 라떼를 먹으면서 이제 친구들과 수다를 좀 떨고 싶어요.
어 디테일해.
어.
그러다가 어 이제 그냥 뭐 홍대도 좋고 뭐 여러 가지 뭐 강남도 좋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좀 사람 많은 곳 있잖아요. 그런데 친구들이랑 이렇게 그냥 걸으면서 막 얘기하면서 놀다가 저녁 때 마지막에 심야 영화를 보면서 하루를 딱 마감하고 싶네요.
어, 그 친구들이 저희들이어도 상관없는 건가요?
아, 물론이죠. 네.
어,
아, 예.
오.
오.
나시고랭 잘 먹을게 승윤아. <laughs>
역시 리더.
아, 아.
아, 그날의 데이트 비용은 다 내가 내는 걸로?
어, 나시고랭부터 이제 뭐 다 영화까지. 예, 고마워.
아, 그럼 전 멤버들이랑 안 갈래요. <laughs> 그럼 저는 멤버들이랑 안 갈래요.
네, 그러면 민호, 민호 씨는 어떤, 네, 어떤 야망을 품고 계신지?
저는 이 제안도 걸어, 이, 이것도 걸어줘요.
뭐요?
일단.
하루의 자유시간인데 그 하루는 나의 칼로리가 들어와도 그걸 살로 가지 않는 거야.
오,
아,
좋아.
오.
어, 어, 칼로리가 살로 하나도 안 가.
진짜 좋겠다. 진짜 좋겠다.
어.
어.
그렇다면
다 먹을 거예요. 입에 들어갈 수 있는 건 다 먹을 거예요.
민호야, 나시고랭 같이 먹으러 갈래?
아, 그럼 나시고
<laughs> 나시고랭.
탄탄면도? <laughs> 제가 좋아하는 겁니다.
네, 그럼 진우 씨는 어떤?
저는 어렸을 때부터 가보고, 가보고 싶었던 나라가 있어요.
아, 나라가.
천사의 섬?
아니요? 좀 먼데, 칠레라는 나라인데,
어, 칠레.
오.
여태 칠레? 그,
그 권투를 잘한다는 나라죠.
나라, 아, 그래요?
이 밑에 긴 나라.
권투를.
그런 건 모르고, 그런 건 모르고, 그냥 나라가 신기하게 생겼어요.
죄송합니다.
그게. 길, 길어요.
길죠, 굉장히. 남미 맞죠? 남미 맞을 거예요.
네네네.
예.
남미 이렇게 길게 끝자락이 붙어 있어요.
맞아요. 이렇게, 옆에 이렇게 서, 서쪽에
멕시코 옆인가요?
네.
쭉 이렇게 있는데,
죄송합니다.
놀러 가고 싶어요.
그 폭이 얼마나 작은지,
좁은지?
아, 좁은지.
그, 그 간격이,
좁은지.
어, 그걸 직접 가서 확인해야겠다.
그걸 진짜 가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서, 아, 좀 거,
걸어서? 네. 걸어서? 어, 걷긴
진짜 작은 생각.
걸어서?
힘들고? 걷긴 힘들고.
예, 그 폭을 한번 재보고 싶어요, 솔직히.
음.
아니, 뭐,
잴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형, 근데 그, 아시죠?
너무 좁아.
그 지도에서 이만큼인 게 그 실제로 가보면은
아니,
아, 그런가?
잴 수가 없을 거야.
근데 그런 거는, 네, 좋은 방법이 있어요. 굳이, 아, 꼭 가서 자기가